그러면 그 남자가 너를 안 만나지.
그러니까 이걸 자기 객관화가 안 됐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여자가 서른이 넘어가면 좀 내려놔야 될 것들이 있잖아요. 좀 포기 좀 하고 살아야 되는데 결혼정보회사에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서른이 넘어가는 분들한테 꼭 해주는 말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에요?
음, 네. 결혼을 생각하고 오시다 보니까 외모, 학력, 직업, 성향, 집안, 자산, 육각형이죠.
우리가 말하는 흔히 육각형이네, 육각형.
이 모든 것을 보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좀 그래도 좀 융통성 있게 몇 개는 잡고 몇 개는 내려놔야 된다. 이러면서 진행을 하죠.
사실 이십 대라면 육각형 얘기를 해도 남자분들이 좋아해, 이십 대니까.
네. 그쵸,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거죠.
근데 음,
그러니까 육각형이 근데 다 되어 있는 분들이 우리나라 별로 없지 않아요, 교수님?
많지 않죠. 그러니까 완벽한 사람이니까 그래도 이십 대면 그래도 좀 보겠다라는 게 있는 거죠.
음. 그들이 이제 바라보지.
근데 삼십 대 넘었는데 내가 다 갖춰져 있는데 서른 넘은 여자를 왜 만나냐고.
음. 음.
비슷한 여자 만나지.
그쵸.
그래서 이십 대를 만난다고 하는 말의 의미는 이십 대니까 다 갖춰지지 않았을 거니까 어느 정도는 좀 접고 가는 거고 내가 완벽하게 다 있으면 서른이 이제 넘어간다라고 하는 거의 의미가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차이가 되게 크잖아요.
네.
근데 상담을 하면서 느끼는 게 삼십 대가 넘었는데 여전히 본인이 이십 대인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모두 완벽한 남자를 찾으려면 본인도 완벽해야 되는데 다 따지면 안 된다는 거죠.
예. 맞아요. 네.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 이십 대니까 사실 남자는 차가 있어도 여자가 차가 없는 경우들 많잖아요.
네네.
그러면 남자가 데려다 줘야 되고 남자가 맨날 밥 사줘야 되고 맨날 남자가 데이트 신청해야 되고, 이거는 이십 대 때나 먹히는 얘기잖아요.
음.
근데 삼십 대에도 이거를 자꾸 원하면 남자들은 사실 아니 내가 이십 대 여자 만나는 것도 아닌데 삼십 대를 만나면서 이십 대 만나는 것처럼 피곤하면 차라리 이십 대를 만나지 삼십 대를 왜 만나, 이런 마인드가 돼버려요.
그렇죠. 이제 그리고 이제 내가 삼십 대 여성인데 이제 삼십 대 뭐 중후반 남자를 이렇게 만나게 되면은 삼십 대 초반 남자가 하는 거를 삼십 대 중후반 돼서도 그걸 하라고 하면은 피곤해.
아니 꼭 삼십 대 중후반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음.
사-, 서른이 넘어가면 이제부터 대리직급, 대기업에서 과장직급이에요.
음, 네. 음.
그러면 대기업에서도 가장 일이 많은 나이가 이십 대 후반에서부터 서른 중반까지가 업무가 엄청 많은 시기고요.
엄청 일하죠. 네, 맞아요.
서른 중반이 넘어가면 그 일에서 능숙도가 더 높아지기 때문에 회사에서 일을 더 많이 시킨단 말이에요.
네, 네.
서른 초반, 중반, 후반 이걸 다 통틀어서 서른이 딱 넘어가는 순간부터 남자는 진짜 바쁘거든요. 난 이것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여자도 서른 초반이면요 과장직급이에요. 여자가 사회생활 더 먼저 했기 때문에.
음, 그렇죠, 그렇죠. 더 빨리 써. 예.
근데 서른 초반인데 남자하고 매일 만나야 돼, 주 삼 일 만나야 돼, 주 오 일 만나야 돼, 매일 통화해야 돼. 이런 여자들은 과연 회사에서 일은 열심히 할까? 저는 오히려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음.
나는 여기서 상담하면서 서른 초반인데 한참 바쁠 시기에 이런 얘기를 딱 듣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일을 안 하나? 회사에서 일을 많이 안 시키나? 일을 많이 안 시킨다는 얘기는 인정을 못 받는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래서 서른이 된다라는 건 뭐냐면 사회생활을 하면서 되게 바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자분들도 좀 많이 내려놔야 되는 게 이십 대 남자가 나한테 했던 것만큼을 바라면 안 돼요.
맞아요. 그때 받았던 대우를 삼십이 돼서도 바라면은 안 되고 어렵, 어렵죠.
안 돼요.
예.
그리고 예를 들어서 사실 남자도 돈 벌고 여자도 돈 버는데 데이트하면 꼭 남자만 돈 쓰게 하는 여자들 많거든요.
있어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꼭 더치페이를 하라는 것보다 좀 센스 있게
남자가 밥 사면 나도 이렇게 술 사고, 그리고 어, 그리고 남자가, 어, 남자가 밥 사면 내가 뭐 다른 선물을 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대체해서 해줄 수도 있거든요.
사야지. 어, 그럼요, 그럼요. 꼭 뭐 밥하고 커피로 나눌 것도 아니야. 내가 먼저 밥 살 수도 있는 거죠. 예. 네, 네.
근데 돈 한 푼도 안 쓰려는 여자들이 있어요.
있어요.
왜냐면 이십 대 때 그렇게 어, 그렇게 남자가 항상 써왔기 때문에.
대우를 받았기 때문에.
근데 그런 사람들이 돈을 모아놨냐? 남자도 돈 한 푼도 안 쓴 사람들이 돈을 모아놓기는커녕 자기 해외여행하고 명품백 사고 자기 외모 관리하느라 돈 다 쓰지, 사실은 돈이 없어서 돈을 못 쓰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오히려 자기 능력 있는 사람들이 정말 돈 쓸 줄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 여자 상관없이 되게 멋있게 돈 쓰잖아요, 여자들도.
지금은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다 사회생활 한단 말이에요. 시대가 그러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좀 뭔가 남자만 돈 쓰게 한다든가 바- 항상 얻어먹으려고 하는 그 근성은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그러니까 어, 시대가 바뀌었는데 그 시대를 따라오지 못하는 여자들, 그거 자체가 공주 대접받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네.
그리고 포기해야 될 게 외모에 대한 것도 좀 포기를 해야 되거든요.
네. 네.
이십 대는 사실 남자 외모 많이 봐요.
네.
서른이 넘었는데도 외모 보시는 분이 있어요. 만나요, 못 만나요?
못 만나죠.
못 만나요. 아니 외모도 괜찮아, 조건도 괜찮아, 결정사에 웬만하면 다 조건 괜찮으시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외모까지 잘 되신 분들 있어요.
네네.
내가 봐도 정말 이 사람 완벽해.
근데 그 사람이 본인을 안 봐.
아, 그게 문제지.
근데 그거를 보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자기는 남자 외모를 본대. 그러면 조건을 좀 내려놔라. 조건을 못 내려놓겠대. 그럼 모든 걸 다 만나겠다는 건데, 그러면 그 남자가 너를 안 만나지.
맞아요. 음.
실제로 그렇게 남자분을 다 소개를 해줬어. 남자분이 다 거절했단 말이에요.
네.
못 만나는데 본인이 너무 많은 걸 원하면 안 되죠. 일단 외모를 포기하든 조건을 <laughs> 포기하든 둘 중에 하나는 포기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연애 이십 대 땐 결혼이 아닌 연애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외모만, 외모를 더 우선시하게 봤다면 이제는 현실이 더 중요시하니까 현실을 보려고 하죠. 그러면은 외모를 좀 내려놓으면서 현실을 좀 봐야 되는데 외모도 못 내려놓고 현실도 못 내려놓고 이러면은 나는 뭐 그러니까 이걸 자기 객관화가 안 됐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교수님.
안 되지. 맞아요.
맞아요.
음.
사실 육각형 남자가 과연 우리나라에 몇 명이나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어때요?
뭐 있어요?
그래도 뭐 하나는 좀 빠지지 않나?
뭐든 하나씩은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육각형을 모두 다 바라는 사람들을 보면 외모, 학력, 직업, 성향, 집안, 자산.
이렇게 따지면 육각형이 많네, 우리 회사에.
그래도 그래도 어.
응.
성향이야 사실 서로 맞느냐의 차이기 때문에 그거야 뭐 그렇고, 외모는 사실 호불호가 서로 다 있으니까 이제 요거는 이제 빼야 되고, 학력이나 집안이나 직업 요거까지는 사실 다 돼 있는 분들이 결정사에 많이 오니까.
나랑 맞는 거니까. 그쵸, 갈리죠. 오시네. 응. 근데 내가 학력이 조금 빠져. 그러면 학력을 굳이 볼 필요가 없는 거고, 본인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을 만나려고 직업을 보는 건데, 직업 괜찮으면 학력은 좀 내려놔도 상관없는 거죠. 예. 내 연봉보다 남자 연봉이 좀 낮더라도 뭐 집이 한 채 있어. 그럼 문제 없는 거잖아요.
뭐 아니면 남자가 자산이 좀 있는데 학력이 좀 나보다 낮아. 그럼 그 정도도 나쁘지 않고, 뭐 하나는 포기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본인은 갖춰진 게 육각형에서 세 개 정도 빠져 있어.
어, 괜찮아요. 네네.
그래 놓고 남자의 육각형을 모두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 안녕히 가세요 보낼 수밖에 없잖아, 솔직히 우리는.
그치, 이제 설득을 하다 하다 안 되면은.
뭔가 자기 객관화를 좀 하고 주제 파악을 좀 하고 있는 친구들이 오히려 결정사 와서 빨리 수긍하고, 그리고 아 내가 벌써 나이를 벌써 이렇게 먹었구나, 혹은 내가 한, 한두 개 정도가 부족하니까 나도 남자 한두 개 정도는 좀 빠져도 괜찮아요 라고 스스로 생각을 할 수 있으면 만나서 결혼하거나 괜찮은 사람 만나는 건 사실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아니 자기가 몇 개 부족하면 그 사람이 이뤄놓은 것에 대해서 되게 존경심을 갖고 존중을 해야 되는데, 없으면서 그런 사람 만나는 게 당연한 사람들은 감사함도 모르고 존중도 모르고.
오, 맞아요. 오, 오. 그게 표가 나가지고 이 여- 남성분이 아유 저는 괜찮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나온다고.
음. 그래서 여자가 서른이 되면 본인이 점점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자기 객관화도 좀 하고 포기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내가 서른 초반까지 이뤄놓은 게 별로 없다란 얘기는 사실 남자의 입장에서도 이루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럼 그걸 인정을 해서 포기할 것도 포기해야 되는데, 무엇 하나 포기하지 않겠다의 마인드로 살면 사실 마흔이 돼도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내려놓는 것도 사실 연습이거든요. 서른에도 내려놔야 되지만 마흔 되면 더 많이 내려놔야 되고.
갈수록 늦게 내려놓더라고.
음. 그러면서 타이밍을 놓쳐요.
어, 예.
항상.
남들은 이렇게 좀 뭔가 좀 빨리 내려놔가지고 빨리 자기 짝을 찾는데 내가 어, 늦...
늦게 내려놓으니까. 그래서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좀 포기를 하고 내려놔야 될 것들이 좀 있다는 거를 스스로 좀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분명히 있죠. 예.
그래서 여자가 서른이 되면 내려놔야 될 것들, 포기해야 될 것들을 우리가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